요즘 마비노기 본섭보다 기대되는 것이 있으니 바로 마비노기 모바일. 솔직히 기대보다는 천억을 쓴 게임이라 어떻게 나올지 궁금한데 일단 오늘 사전 생성 가능하다고 하는데 캐릭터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하세요. 플레이는 삼월 이십칠일부터 가능하다고 하는데 본진을 버리고 넘어갈 만한가 확인을 해보면 일단 비지엠 같은 경우 잘 뽑힌 것 같고 재능 같은 경우도 마비노기 본진과 비슷하게 무기만 바꾸면 다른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 같은데 처음에는 하나만 집중하라는 거 보니 수련이나 렙업으로 스킬작을 해야 하는 것 같아 보이세요. 플레이 스타일 같은 경우 일단 근본인 생활이랑 캠프파이어 같은 경우 본진 마비노기랑 크게 다른 것 같지는 않은데 사냥 스타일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으세요. 우연한 만남이라는 시스템이 있다는데 본인이 개아사라 싱글 플레이를 하면서 던전을 돌고 있으면 강제로 친구를 만들어준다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강제 미팅을 열어준다니 이것 때문에 던전 갈 때마다 이쁘게 꾸며야 할 것 같으세요. 사냥 도중 생겨나는 인스턴트 던전도 있다고 하고 본진에도 있는 필드 레이드 보스도 있는데 거기에 추가로 불길한 결계라는 것도 생겼다고 하는데 이 결계 안에 보스 몬스터를 협동해서 잡으면 남은 시간 동안 보너스 몬스터가 나오는 시스템이라고 하세요. 영상을 볼 때는 던전 난이도가 굉장히 낮다고 생각했는데 심층 던전이라는 난이도가 높은 던전도 따로 있다고 하세요. 그리고 출시 이후 어비스 던전이라는 것도 업데이트 한다는데 확실히 본진보다 뭘 많이 하려는 것 같긴 하세요. 인게임 캐릭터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귀엽게 잘 만들어진 것 같으세요. 확실히 투자 비용 천억 소리만 빼고 보면 생각보다 재밌어 보이는 게임 같은데 어차피 본진 망가질 대로 망가지고 민심 곱창난 거 신규 게임이라 운영 열심히 할 모바일로 넘어가는 것도 생각보다 좋은 방법인 것 같으세요. 경호나 야발 지읒됐어. 생각보다 괜찮게 나온 것 같다 스바라마. 안 그래도 본진에 마접한 사람 많은데 이거 나오면 이제 던바튼에 사람 다 없어질 것 같으세요. 모바일도 하고 마비노기도 해주면 안 되겠니? 지읒가렴 스바라마 네가 선택한 길이다. 달게 받아라. 근데 형 우리 마비노기 근본인 염색은 할 수 있는 거지? 염색 못하면 죽방 치러 갈게. 그리 알아도.